그 사람만 없었으면 인생 훨씬 편했을 텐데. 누구나 삶을 살다 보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하는 사람, 뒤에서 내 얘기하는 사람, 도움은 안 되면서 바라는 것만 많은 사람, 꼭 한 명쯤은 내 옆에 있습니다. 근데요, 이 사람들 우리 인생에 꼭 필요한 존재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드로우앤드류 작가의 럭키드로우에 이런 문장이 나옵니다. 우리 삶에는 당연하게도 악역이 있어. 왜냐면 우리는 주인공이거든. 생각해보세요. 영화에서 악당 없는 주인공 이야기가 얼마나 재미없겠어요. 갈등도 극복도 성장도 없겠죠. 현실도 똑같습니다. 우리를 괴롭히는 사람들, 시기하고 질투하는 사람들, 우리를 무너뜨리는 게 아니라 우리를 단단하게 만드는 훈련 도구입니다. 그들은 내 거울이에요. 나는 저렇게 살지 말아야지. 나는 저런 사람이 되지 말아야지. 깨닫게 해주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건 그들을 이기려고 싸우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그저 휩쓸리지 않는 것, 내 에너지를 지키는 것. 그게 진짜 멋진 주인공의 자세입니다. 드로우앤드류는 말합니다. 악역도 꼭 필요한 존재야. 우리를 위해서. 왜냐면 우리는 이 삶의 주인공이니까요. 그러니까 다음에 또 그런 사람을 만난다면 피하지 마세요. 그저 생각하세요. 아, 내가 지금 영화의 한 장면 속에 있구나. 지금도 나는 성장하고 있는 중이구나. 그리고 그 순간을 꿋꿋하게 지나간 여러분은 진짜 멋진 주인공입니다. 이 영상이 작은 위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인생이라는 대본 속에서 당신이 주인공임을 잊지 마세요.